폼롤러를 천골 아래 대고 누운 상태에서 왼쪽 다리는 무릎을 가슴 쪽으로, 반대쪽 다리는 바닥 쪽으로 뻗어 놓습니다. 무릎을 구부렸다가 폈다가를 반복하시며 허벅지 뒤쪽 근육을 늘려주시고 가능하시다면 무릎을 핀 상태에서 발끝도 당겼다가 풀어봅니다. 그 상태에서 귀 옆에 양팔을 내려놓고 복부 힘으로 마신 호흡에 내렸다가 내쉰 호흡에 올려줍니다. 허리가 과하게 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바닥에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발목을 다시 한 번 더 까딱까딱하며 풀어봅니다. 다시 같은 쪽 다리를 들어 올리셔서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원을 그리듯이 돌려줍니다. 다리가 몸쪽에서 멀어질 때 숨을 크게 내쉬고 양쪽 골반의 평행이 무너지지 않도록 오른쪽 다리 엉덩이에 힘을 주고 고정합니다. 복부의 힘을 유지한 채로 반대쪽 방향으로도 반복해줍니다. 이제는 오른 다리와 교차시켜 뻗어주시는데 이때 가져오는 다리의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 flex, 뻗는 다리는 포인으로 유지합니다. 두 다리를 모아 천장으로 뻗었다가 호흡을 크게 내쉬며 얼굴 쪽으로 넘겨주시고 마신 호흡의 유지, 다시 내쉬며 천천히 윗등부터 말아 분절해서 돌아옵니다. 한 다리씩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무릎을 가져오시고 왼쪽 다리를 뻗어 놓습니다. 왼다리를 최대한 멀리 뻗어 뒤꿈치는 바닥을 향해 강하게 눌러서 왼쪽 골반 앞쪽을 늘려줍니다. 무릎을 필 때와 발끝을 당길 때마다 호흡을 내뱉으시고 종아리 뒤쪽까지 늘려줍니다. 이번엔 다시 다리를 내렸다가 올렸다가를 반복해줍니다. 복부의 힘을 단단하게 해주셔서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가능한 범위까지만 다리를 내려줍니다. 바닥에 내려놨으면 발끝 flex, point, flex, point, flex, point. 다시 다리를 들어 올려 내쉰 호흡의 바깥쪽으로 서클. 마시고 내쉬며 후. 동작을 하시는 동안 어깨가 들썩이지 않도록 등을 더 바닥 쪽으로 눌러줍니다. 반대쪽으로도 세 번, 하나, 후, 둘, 후, 마지막 셋, 후. 이제는 다리를 교차시켜서 시저. 하나, 하나, 둘, 둘, 마지막 셋, 셋, 두 다리를 모아서 숨 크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로로 걸어 넘겨줍니다. 숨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척추뼈 마디마디 분절해서 내려옵니다. 두 다리를 한 다리씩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제자리로 돌아옵니다.